음, 음, 오늘도 한 외모하는 우리 양파찡. 음, 정말 사랑스러워. 음. 히도민민상 반갑습니다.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어떤 걸 한번 해볼 거냐면요, 제가 오늘 먹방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편의점 치킨 하나를 샀는데, 오늘은 이걸 그냥 맛있게 먹어 제껴 버리지는 않을 거고요. 어떻게 한번 먹어볼 거냐면, 제가 지난주에 소개했던 개들 보셨죠? 오늘은 그 개들 앞에서 이 치킨 먹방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계속 얘기를 하면 치킨이 확 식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그럼 이끄세! 어때? 졸라 맛있어 보이지? 하지만 너한테는 안 줄 거야. 왜냐면 난 이걸 니들 앞에서 먹을 거거든. 아이, 자꾸 움직이지 마, 이 자식들아. 아, 진짜. 지금 당장 한번 맛있게 먹어 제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아, 이 치킨 한번 보시죠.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아, 계속 먹으려고 지금 난리예요, 완전. 아, 잠깐, 안돼, 안돼. 이건 내 거야. 음. 음. 이제 두 번째 치킨입니다. 원래는 이 얼룩이 앞에서 먹으려고 하는데 이 주황색 개가 계속 방해를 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 주황색 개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음, 보이죠? 자, 자, 여기 먹어보세요. 먹어보세요. <laughs> 음, 맛있어.
음, 음. 아, 안 돼, 안 돼. 가을 돼, 가을. 음. 이렇게 치킨 두 조각을 다 먹었는데요. 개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내야겠습니다. 는 구라고요. 사실 개들을 위해서 치킨 한 조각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. 이것을 한번 우리 집 개들한테 한번 줘봐야 되는데 이걸 그냥 주면 개들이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튀김들을 다 발라내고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튀김은 거의 다 발라낸 것 같으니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파야 줄게. 날 덮치지 마. 난, 난 나쁜 사람 아니야. 자, 개야. 자, 자, 양파야. 아, 아, 먹었네요. 아주 맛있게 먹는군요. <laughs> 오, 정말 보기 좋은데? 얘도 먹방 진짜 겁나게 잘하네. 와, 우리 양파팅 다시 봤네요. <laughs> 자, 계속 줄게. 걱정하지 마. 자, 양파야. 아! 음. 아, 자. 와, 얘들은 진짜 고기를 좋아하네. <laughs> 사람이든 동물이든 고기를 좋아하는 건 진짜 똑같네요. 자, 두 번째는 얼룩이한테. 얼룩아, 아! 자, 자, 아!
마지막 한 조각. 아! 음, 음, 잘 먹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하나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히요나라.